네, 다음 소식입니다. 여의도 네 배 규모에 달하는 경기도 남양주 왕숙 신도시가 첫 삽을 떴습니다. 삼 기 신도시 가운데 가장 큰 규모인데 내년 하반기쯤 청약을 시작해 이천이십육 년 입주를 목표로 합니다. 이정현 기자입니다.
끝없이 펼쳐진 땅 위에 비닐하우스 등 가설 건축물 등만 가득했던 남양주 진건읍 일대. 삼 기 신도시인 왕숙지구로 거듭나기 위한 첫 삽을 떴습니다. 지난 이천십구 년에 지구 지정된 이후 만 사 년 만입니다. 왕숙 일, 이 지구를 합친 개발 면적은 천백칠십칠만 제곱미터로 여의도의 네 배에 달합니다. 청약은 내년 하반기, 입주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로 계획하고 있습니다. 총 육만 육천 호의 주택이 공급될 예정입니다. 청년과 무주택자를 위한 공공분양주택인 뉴홈 이만 오천 호를 포함한 규모입니다.
시세보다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꿈의 보금자리가 우리 국민들에게 주어지게 됩니다.
정부는 왕숙 신도시를 수도권 핵심 성장 거점으로 키운다는 목표입니다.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비와 지하철 구 호선 등 광역교통을 갖춰 서울 도심까지 삼십 분대 생활권을 만들 예정입니다. 역 주변으로 일자리와 의료, 문화시설 등 인프라를 집중시켜 정주 여건도 크게 높인다는 계획입니다. 고양 창릉과 하남 교산, 부천 대장 등 나머지 삼 기 신도시도 올해 중 공사가 시작될 전망입니다. OBS 뉴스 이정현입니다.